안녕하세요. 두더지 두더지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제가 두더지의 장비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, 두더지 채널을 오픈하면서 굉장히 많은 장비와 조명과 카메라를 샀습니다. 근데 보시면은 지금 여기 택배가 또 굉장히 많이 와있죠. 라이브 방송에 또 필요한 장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최초로 두더지의 방송 장비들은 과연 총 얼마인가 계산을 한번 해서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구매한 장비들을 한번 뜯어볼게요. 저도 지금 처음 뜯는 거라서 최초 공개예요. 해외에서 온 거라서 그런지 굉장히 우와 으아 조명기죠. 딱 봐도 비싸 보이네. LUXPAD K63H. 제가 영어를 못 읽어서 이렇게 좀 있는데 이게 라이브 방송 장비이죠. 보면은 오, 크리에이터 방송 조명. 와, 이 뱅가. 오, 안돼. 이게 총 조명기가 제가 이제 샀을 때 100만원어치를 샀거든요. 100만원어치 조명기 샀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오, 뭐야? 오! 짜잔! 이 조명기가 제 얼굴보다 더 커. 와, 띵! 띵! 하고 이제 비춰준단 말이에요, 이 조명기. 띵! 조명기가 총 4개 왔습니다. 일단 개당 25만원씩 해서 총 100만원 정도의 조명기가 지금 온 거죠. 와. 다음 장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, 힘들어. 오! 내가 뭐 시켰는지 기억이 안 나. 이거 뭐지?
다리네, 다리.
예, 다리가 왔어 지금. 다리가 이렇게 4개가 왔네. 다리. 내 다리 있다, 내 다리. 굉장히 튼실해 보이네. 와, 비싼 거 다르네 역시. 아, 역시 돈이 최고입니다. 다르긴 다르다. 이야, 다리 나와라. 이야. 힘들어, 벌써 힘들다. 그리고 이거는 꾸미기용 장식대를 또 하나 샀는데, 어? 아니다. 이거 그거다. 이거 벽걸이용 배경지가 왔네. 이거는 서비스로 주신 것 같아요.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할 때 마이크를 쓰려고 이거 블루에티를 또 하나 장만했습니다. 이게 한 30만원에서 40만원 정도 하고, 마이크로 쓰려고 로데 마이크 한 30만원짜리. 이거는 캠인데 제 얼굴을 예쁘게 담아줄 우리 BJ분들이랑 라이브 방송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장비죠. 20만원짜리입니다. 20만원짜리고요. 녹음기죠. 줌 H1이 한 대략 20에서 30만원 정도 합니다. 계산 때려보면은 100만원에서 한 대략 한 250 정도의 이제 방송 장비들이 있고, 다른 장비들이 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촬영을 하려고 준비한 것들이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보면은 이제 조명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조명기가 대략 한 20에서 30만원짜리 조명기죠. 그러면은 저 장비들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장비들이 또 안쪽에 있는데, 와서 보시면은 요 방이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할 방입니다. 방인데 보면 크로마키 제가 또 장만을 했어요. 요게 대략 한 10만원짜리 크로마키를 또 장만을 했고, 두 컴퓨터입니다. 두 컴퓨터인데 요 컴퓨터가 대략 450에서 500만원짜리 컴퓨터예요. 제가 여러분들이 못 믿으실 것 같아서 사양이죠. 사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내 컴퓨터에서 속성 보시면요, 여기 사양을 어떻게 보여드리지 근데? 아무튼 이 컴퓨터가 대략 450에서 500만원짜리 컴퓨터 지금 세팅되어 있고요. 라이브 방송하기 위해서. 자, 따라다란땅 따라다란땅. 자, 요 컴퓨터가 이제 우리 두피디님이 쓰실 컴퓨터를 제가 또 이렇게 장만을 했습니다.
와.
예, 두피디님 전용 컴퓨터인데 이게 한 300만원짜리 컴퓨터죠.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. 컴퓨터 한번 봐보세요. 아, 굉장히 예쁘게 우리 두더지 피디님 컴퓨터 전용으로 이렇게 배그 돌아가죠.
배그 돌아가요?
<laughs> 450에서 컴퓨터가 300 정도, 750, 750에서 한 800, 900 대략 두피님이 갖고 계신 지금 카메라, 저를 찍는 카메라가 캐논 250, 아니, 재밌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1000만원을 투자했습니다. 두더지 채널에서 라이브 방송 및 두더지의 일상, 여러분들과 소통 여러가지 컨텐츠를 할 예정이니까요. 여러분들이 어떤 컨텐츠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걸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두더지 채널 우리 두피디님과 함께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더지. 아, 아니지, 이게 아니지. <laughs> 잠깐만. 까먹었어. 이게 지금 처음 해갖고. 두더지 두더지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